Oh, you like those thingies?
Yeah.
Are you gonna get those?
Yeah. Six, seven, uh, uh, eight, nine, ten.
Okay, give me ten. Okay, are those thirty? These are my tickets?
Yeah.
Okay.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후에 조금 많이 더워질 예정이라 어, 빨리 아침에 어저께 사온 수국 심어야 할 거 두 그루 심고 옮겨야 할 거, 어, 옮겨야 할 거 네 그루 옮기고 어, 일을 빨리 마치려고 해요. 갑자기 시카고 여름 날씨가 됐어요. 어, 어저께 사온 수국은 이 품종이고요. 약간 초록색하고 하얀색이 섞인 어, 약, 어, 이런 품종이에요. 아주 이, 이거는 아주 크지는 않고 한, 한 오 피트? 오 피트면 얼마지? 백육십? 백육십? 어, 삼에서 오 피트니까 어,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자라는 품종이라고 되어 있어요. 빨리 이제 이거 심고 나중에 블루베리 한 개 더 심고 올해는 여름? 올해는 당분간은 그만둘 생각이지만 음, 그만두겠다고 확신, <laughs> 확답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직도 조금 약간 비어있는 장소가 많아서 어, 조금 조금씩 매달 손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가드닝이 은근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 돈이 많으면 그냥 한 번에 다 하고 끝낼 수가 있긴 한데 어, 은근히 이런 식물 가격 같은 것도 무시 못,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얻는 거예요. 주위 아는 사람들한테. 조금 뿌리를 얻어서 그런 게 조금 더 튼튼하게 자라더라고요. 그 그냥 홈디포나 이런 데서는 가격도 비싸고 그 식물 자체도 아주 크진 않기 때문에 이게 식물이 나중에 뿌리 내려서 그 자리를 잡는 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수국을 심었는데 여기에 지금 그 전에 계신 분이 자갈을 많이 멀치로 써서 많이 파냈더니 흙이 조금 모질라요. 나중에 오늘? 내일? 홈디포에 가서 흙을 사와서 여기다 조금 더 넣어주고 그 흙을 채우기 위해서 저기 구덩이에서 흙을 파왔어요. 저기도 흙을 조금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브라우니 키트로 브라우니 만들 거예요. Ruby, who did that to you? Hmm? Hmm? Ruby, who did that? Hmm?
아이들이 어저께, 어, 밖에서 콩벌레를 저기 곤, 곤충 채집함에 <laughs> 넣고, 넣고는 <laughs> 이름도 지어줬어요. 코코넛이라고. 자기들 애완, 애완동물이래요. 풀도 넣어주고 나무까지도 넣어주고 저기 끝에 있는 거는 사과, 사과도 넣어줬어요.
He fell.
근데 찾아보니까 콩벌레가 생각보다 오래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이 년에서 길게 사면 오 년까지 산다고 하니까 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는. 만약에 죽으면 곧 교체하기도 쉽고. 지금 저희는, 어, 이 주 전에 막 자전거 정비를 맡겨놔서, 어, 자전거를 찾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자전거 정비를 맡긴 가게가, 어, 한 세, 네 블럭 정도에 있는데 가기 전에 맥도날드가 있어서, 어, 맥도날드에 가서 점심을 먹고 갈 거예요. 예. It's stingray. Hmm.
They went in.
Yes.
You also have a thing of the ten. You just Sing it.
응? 자전거가 그 자전거 원래 찾는 영수증에 네 시 십 분까지 어, 된, 완료? 수리가 완, 이제 점검이 완료된다고 그래서 집을 나서기 전에 미리 전화를 했었는데 전화를 받지 않아서 뭐 한 세 시간 남았으니까 다 됐겠지 싶어서 가서 점심을 먹고 자전거를 찾으러 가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나갔는데 혹시나 싶어서 맥도날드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전화를 해보니까 자전거 그 정비? 검진이 아직 다, 춘업이 아직 다 끝나지 않았대요. 그래서 결국 그냥 맥도날드로 점심 먹고 그냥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Let's go! <laughs>